영없혁. 김은혁은 돌고래 소리를 낼 수 있다. 변성기가 오기 전에 돌고래 소리를 낼 수 있었다고 한다. 그래서 초등학교 때 별명이 돌고래였는데 그때 돌고래 소리를 너무 많이 내버려서 현재 목소리가 쉰소리가 난다. 김은혁은 운동할 때 겨울왕국 노래를 듣는다. 김은혁은 밤마다 운동을 하곤 하는데 그때마다 겨울왕국 노래를 듣는다고 한다.
Whole nine yards.
를 뱃속에 있을 때부터 들었다. 제목은 몰라도 노래는 들어본 를 태어나기 전부터 부모님이 자주 들으셨고 그런 김은혁은 지금도 이 노래를 자주 듣는다.
Whole nine yards.
들으면 편안해지는 기분이라고 한다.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만화책만으로 다독상을 받았다. 초등학교 이 학년 김은혁은 학교 도서관에서 수학도둑, 그리스 로마 신화, 마법천자문 등의 만화책만 빌려서 다독상을 받았다고 한다. 박근혜를 현장 체험학습에서 만난 적이 있다. 중학교 때 지역축제에 가서 박근혜를 만났었다고 한다. 참고로 그 축제에서 산 오백 원짜리 태극기는 김은혁의 침대 위에 걸려있다. 추파춥스 오렌지 맛을 싫어한다. 어릴 때 추파춥스 오렌지 맛만 계속 먹어서 이제는 질린다고 한다. 일주일 전까지 뜨레주르를 토스레스졸스로 알고 있었다고 한다. 또 더치페이를 모두가 만진 만큼 낸다고 더치페이로 알고 있었다고 한다. 둘 다 상당한 충격이었는데 김은혁은 상당한 병신 있게 맞는 것 같다.